안녕하세요. 떵개 오늘 먹방은 딸기 케이크 맛있게 먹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들 벌써 7주년이에요. 제가 방송한 지. 네, 7주년이 좀 지났지만 벌써 7년 동안 방송하면서 오늘은 좀 소통을 하면서 먹어볼게요. 네. 죄송해요. 이거 안 되겠네. 손으로 좀 맛있게 먹으려 했는데 안 되네요. 어머, 이거 어떻게 먹어? Oh my god. 딸기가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. 와, 진짜 맛있어요. 이건 오늘 다 먹지 못하고 다음에 좀 남겨서 먹을게요.
이게 아까 전에 만들어갖고 좀 무너지는 것 같아요. 네, 바로 와갖고. 근데 진짜 맛있어요. 와, 안에까지 딸기가 있어갖고, 와, 딸기철이 지나가겠네요. 수박철이 오겠네. 참이랑. 케이크 너무 커갖고 앞에서 먹기 힘드네요.
다 먹고 싶지만 여러분들에게 좀 나눠 먹을게요. 예. 첫 방송할 때가 생각나네요. 그때는 23살에 군대 전역하고 바로 했는데 벌써 시간이 30살이 와버렸어요. 와, 이게 하루 이틀 먹고 해도 시간 진짜 빨리 간 것 같아요. Cheers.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여러분 댓글 보면서도 힘이 많이 나요. 그냥 뭐 한결같다, 꾸준히 한다. 앞으로도 그냥 꾸준히 하고 싶어요. 그냥 건강 챙기면서 30살, 40살부터 100세 시대 그때까지 여러분들랑 같이 함께 하고 싶네요. 네, 녹화까지 할게요. 녹화 끝.